하면은 율법은 모세에서 끝나는 것이고 이 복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여호수아가 뭐냐면은 예수님을 예표하는 거예요. 여호수아 이름이 뭔가 압니까? 예수님 이름과 똑같으면 뜻이 구원입니다. 구원. 알겠어요? 구원. 그러니까 이 구, 이 여호수아를 구원자를 세워가지고 믿음의 그 이세대들 있잖아요. 죽은 사람은 그 자식, 그 자녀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거를 데리고 뭐냐면 가나안 땅으로 가는 거예요. 가나안 땅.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 가나안 땅으로 가는데 들어갈 때까지 얼마나 그 전쟁을 많이 치릅니까? 그렇지요? 다 여러, 여러 성을 다 요단강도 건너고 여러 성을 다 건너가지고 결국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정복했어. 그, 그, 거기서 여러분 느끼게 될 게 뭐냐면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믿음의 이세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이 말이에요. 알겠어요? 오늘날 같은 뭐냐면은 오늘날 우리의 그대로 적용시키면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지금 광야 같은 세상에 살고 있잖아요. 알겠어요? 우리 광야에 살고 있지만 우리를 저 영적 가나안 땅 천국으로 인도할 수 있는 거는 예수, 구원자 예수를 통해서 우리를 우리를 저 뭐냐 천국으로 인도, 인도한다 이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우리 죽는 날, 예수님 공중재림하는 날까지는 고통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많습니다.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지금 얘기하는 그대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모세는 쉽게 말하면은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기엔 이제 광야까지가 그 역할이에요. 모세는 율법까지 끝나고 결과적으로 뭐냐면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거는 뭐냐면은 이, 그 뭐냐면은 여호수아를 통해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여호수아 갈렙.
알겠습니까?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오늘날 같으면 예수를 통해서 뭐냐면은 영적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제 이해가 갑니까? 그게 뭐냐면 이게 출애굽 사건입니다. 이 광야, 이 가나안 땅 사건. 그러니까 결국은 그래요. 결국은 모세를 부른 거는 뭐냐면 애굽 땅에서 구원하기 위한 것이 이제 목적이 애굽이고, 그러니까 신약 보는 것 같으면 이 모세 같은 인물은 세례요한 같은 인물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런 역할을 한 거예요. 알겠어요? 여호수아는 예수의 역할을 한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정확하게 이해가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다 이해가 됐지요? 어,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이제 내가 본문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이는 내가 왜냐면 먼저 이, 이거를 그래서 이야기를 하라는 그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성경에서.
예.
오늘 보면은 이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애굽에서 출애굽시키는 역사를 시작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가나안 땅을 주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 언약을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그 신음소리를 하나님 듣고 하나님께서 이제 그 언약을 기억했다 이 말이에요. 내가 가나안 땅을 넣어주겠다. 어? 그, 그 언약 약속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가나안 땅으로 너희들 들어가게 하겠다는 그 약속을 기억하고 이 애굽에서 이들을 모세를 통해 출애굽시켰어. 결국 여호수아를 통해 가지고 가나안 땅을 집어넣겠다 이 소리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아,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보면 이 애굽 땅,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 대한민국에 우리는 지금 문재인이라는 이, 이, 이 대통령 지배하에 지금 뭐냐면은 우리가 예수 믿는 자들은 지금 종교 타란 핍박을 받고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애굽인 이 대한민국에서 우리를 구출시켜 영적 가나안 땅인 천국으로 인도해 줄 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똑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이해하면 뭐 빨리빨리 이해가 될 겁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누구든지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믿는 자는 이 애굽 같은 이 세상에서, 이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우리를 구원해가지고 저 천국, 저 영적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뭐냐, 이 지금은 광야에 우리가 있습니다. 애굽에서는 출애굽, 이제 광야 같은 세상에 있으니 여기서 우리가 영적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 오직 예수를 믿고 사탄 마귀와 싸워서, 악인과 싸워서 무엇으로? 예수 이름으로 복음으로 싸워 승리해야 된다. 알겠습니까? 지금 사탄은 악인들은 뭐냐, 우리를 유혹하는 겁니다. 어떻게? 항상 이야기하지, 세 가지, 세 가지 시험을 하는 거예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가지고. 알겠습니까? 이 세상을 가지고 우리를 갖다가 이 세상까지 같이 빠뜨려 같이 죽자. 물귀신 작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예수 안 믿는 사람 어울리면 안 돼요. 물귀신 된다니까. 물귀신 작전이 말려든다니까. 술 먹는 놈하고 몰리면 술마귀한테 잡혀가 같이 끌려가고, 마약을 좋아하는 놈은 마약, 담배 좋아하는 담배, 여자를 좋아하는 것도 그런 엄난이 잡혀가, 엄난이 영에 사로잡혀가 같이 같이 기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안 믿는 자와 우리 예수 믿는 사람 물과 기름이요. 알겠습니까? 합치될 수 없다. 영이 다르기 때문에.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끼리만 어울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기 전에는 그 어둠의 영에 사로잡고 아, 안 믿는 자들과 똑같은 영이 되면 같이 어울려 살았어요. 그 부모든 형제든 친척이든 친구든 이웃이든 간에 예수 믿고 나면 단호히 끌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예수의 피의 권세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 이름을 끌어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새 사람이 되고 세상과 구별된 자다 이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자녀로서 살아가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예수님 제자로서. 안 그러면 천국 못 들어갑니다. 정신 바짝 차리세요, 전부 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뭐냐면 우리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이 사탄과 문재인 정부로부터 구원시켜서 예수를 통해 영적 가나안 땅 천국으로 인도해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은요, 우리를 저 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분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누구냐? 성령님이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알겠어요? 누가? 성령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냐면 복음으로 성령으로 붙들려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 길밖에 없습니다. 딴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 어? 하나님, 하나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 이 복음을 의지하고 성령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옆길로 새면 안 됩니다. 그럼 십중팔구 뭐냐면 사탄의 늪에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이 새가 여기 다, 이 새가, 새가 여기 다 앉아있는 마당에, 어? 사냥꾼이 뭐냐면 여기다가 뭐냐면 이 틀을 놓는 거예요. 틀. 나도 옛날에 해봤어요. 요 먹이를 하나 딱 요 놔고, 먹이를 놔고, 참새들을 보면은 그 뭐냐면 이 곡식 이런 거 좋아하거든. 그걸 딱 놔고 뭐냐 이게 보면은 소구리 같은 게 있어요. 거기다 소구리를 옆에 딱 이렇게 놔놨는 거. 거기다 끈을 하나 만들어 놨고 참새가 딱 앉으면 순간적으로 탁 당기고 탁 덮으시 잡히는 거예요.
그러네 참새 잡은, 잡은 적이 있어요. 지금 사탄이 그런 거예요. 사탄이. 알겠습니까? 온 전체에 뭐냐면은 덫을 놔놔, 덫을. 그 말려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아멘.
여러분 눈에 안 보이니까 뭐 설마 뭐 덫이 있겠네. 그렇지 않습니다. 온 천지에 여기 뭐냐면 우리가 쉽게 말씀드릴게요. 온 천지에 뭐냐면 사탄의 지뢰밭입니다. 이게 세상은 조심해야 됩니다. 그게 뭐 목사 웃기지. 목사도 다 걸리듭니다. 뭐 성도 말할 필요 없는 거지. 그러니까 어제 우리는 뭐냐면 여기 살아날 수 있는 건 예수 신앙밖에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오직 예수밖에 없으면 뭘로 여러분 살아남을 겁니까? 지금 보세요. 여러분 가난의, 가난의 마귀, 가계의 마귀, 어? 질병의 마귀, 모든 마귀를 이, 이 역사는 이런 악한 영들 끊어낼 수 있는 건 예수의 피, 예수 이름밖에 없습니다. 뭐가 끊어낼 겁니까? 그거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체적으로 애굽에서 구출시켜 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에서 너희를 빼내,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그리고 또 그것뿐만 아닙니다. 큰 심판에서 또 건져주고 또 너희, 너희를 속량한다 했습니다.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에서 너희를 빼낸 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지어다. 꼭 기록. 여호와 하나님이 뭐냐면은 이제 너희들의 이 세상에 애굽 바로왕, 우리를 말하는 것 같은 영적으로 하면 이 사탄의 권세에서 어? 이 세상 정부에서 구출해가지고 너희들을 예수를 말미암아 구원시켜 주겠다 이 말이에요. 구원시키고 어디로? 저 천국으로 인도해 주겠다. 그냥 내가 하나님 우리를 예수를 통해 구출 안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은 세상의 문화에 빠져, 사탄 문화에 빠져 이 세상 사람들 함께 멸망의 길 지옥으로 떨어진다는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마치 올무로 놔놓고 어, 뭘 먹이나 올물 내놔 덮쳐야 돼 사탄이. 그거 다 덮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잡히면 바로 뭐 마음이 끊기는 거지. 밥이 사탄의 밥이 되는 거지. 저 여러분들은 이 세상의 애굽에서 사탄에게 종노릇하고 살았는데 하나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사탄에게 해방되어 예수 믿고 천국 시민으로서 지금 교회도 오고 또 천국 시민으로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영적 가나안 땅입니다. 알겠습니까? 저 천국입니다. 저 육적 저거 뭐 어디 성지순례 가는 저 이스라엘 땅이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우리가 들어갈 땅은 뭐냐면 저기입니다. 저기 영적 가나안 천국, 천국. 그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이 사실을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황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다. 이는 뭐냐면 완전히 세상에 애굽 바로 왕이 세상에 길들여 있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늘날 보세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나오고 신앙생활하고 예수 믿고 저 영적 가나안의 천국을 향해 살아가고 있지만은 어? 세상에 길들여 있는 인본주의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오늘날에도. 알겠어요? 나도 모르게 세상의 것에 이렇게 막 빠져가지고 때가 묻어 있다 이 말이에요. 이를 빨리 씻어내야 됩니다. 뭐로? 예수의 보혈로. 딴 거 없습니다. 예수의 보혈로 다 씻어내야 돼요. 그 당시에도 뭐냐, 모세가 뭐냐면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에 뭐냐면은 그들은 뭐냐, 모세의 말을 갖다가 듣지 아니했다 했습니다. 들어야 된다. 듣지 아니했다. 그 왜 그렇습니까? 한 사백 년 동안 그 세상에 젖어본 거예요. 애굽 문화에, 사탄 문화에 젖어본 거예요. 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다 나이가 있잖아요. 그 나이만큼 이 세상에 젖은 거예요, 사실은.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젖어 있었는데 누군가에서 복음을 전해듣고 예수 믿고 이제 새 사람이 된. 새 사람이 되고 예수 믿고도 뭡니까? 또 뭐냐면 이 세상에 졌습니까? 안 졌습니까? 우리가? 졌습니다. 그러니까 매일 회개하고 떨어내고 <laughs> 매일 회개하고 떨어내고 이 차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참 그런 거 어떻게 보면 불쌍한 거예요, 인생들이. 예수 믿고도 뭐냐면 계속 떨어내고 해야 돼, 노력을 해야 되니까. 안 그러면 다시 또 세상을 가버릴 수가 있으니까. 다시 옛 사람, 옛 습관, 내 모습이 살아날 수 있으니까. 우리는 예수 믿고 새 사람이 됐는데, 그렇잖아요. 천국 심리를 살아가고 있는데 다시 또 세상이 좋아가 마귀 자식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그 심리가 작용하는 거예요, 여기에. 다 보면. 그래서 돈을 쫓아가고 하늘보다 더 돈을 더 사랑하고 하늘보다 더 남편, 아내를 더 사랑하고 하늘보다 더 세상의 어떤 헛된 신을 더 좋아하고 우상을 좋아하고 세상을 좋아하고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님 오실 때도 마찬가지. 이천 전에 이스라엘 땅에 왔잖아요. 성육신에서 천년 말에 몸에 잉태해가지고 삼십 세부터 본격적으로 선교 사역을 예수 천국 복음을 전파했을 때에 예수님이 그때도 뭐냐면 그때도 마찬가지. 천국 복음을 자기 백성에 전했지만은 그들은 예수님 말씀을 받아들였어요? 안 받아들였습니까? 안 받아들였습니다. 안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이 예수님이 복음 전할 때 뭐냐, 예수님이 이, 이단으로 취급, 이, 이단으로 지금 같은 거짓 선지자, 거짓 적그리스도로 치부해 본 거예요. 그러니까 신성 모독죄라는 그 제목을 덮으셔가지고 십자 못 박아 죽여버리지, 예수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예수님이 이천 전에 왔다 간, 가고 지금 우리가 세월이 많이 지난 이 현 시점에서도 그 예수를 지금 증거하잖아요. 우리가 증거해도 지금 귀가 이게 뭐냐면은 들리도 눈을 보아도 악인들은요, 우리가 복음을 전해도 듣지도 않고 보지도 못한다는 거예요. 그게 왜냐하면 영적으로 완전히 눈봉사, 귀머리가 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증거해도 안 들어가. 아무리 전도 줘도 눈에 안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가, 가려져 있는 거예요, 이게. 영적으로 가려져 있는 거예요. 눈이 가려, 귀가 가려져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도 옛날에 그랬어요. 억눌한 자가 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이 눈도 가려져 있었고 귀도 가려져 있은 거예요. 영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말씀 누가 뭐 전도를 해도 이게 안 귀 들어오고 누가 전도 보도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에서 강권적으로 막 이렇게 방 끌려오다시피 이렇게 교회 오다 보니 여기 교회 와서 이제 뭐냐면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아이고 뭐 예수님이 뭐 아이고 야 나의 죄를 사했구나, 뭐 나를 나에게 새 생명을 주었구나, 아이고 예수를 믿어 구원받았구나, 어떤 그런 깨달음을 받고 이제 성령의 감화 감동을 입고 예수를 믿게 됩니다. 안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 아직까지 이 세상 애국 같은 세상에 사로잡혀가지고 세상 것이 뭐 전부인 줄 알고 끌려가고 있을 거예요. 지옥으로 가는지도 모르고 마귀를 아비를 섬기고 세상의 풍습을 쫓아, 세상의 학문을 쫓아, 세상의 철학을 쫓아, 세상의 미신을 쫓아, 세상의 종교를 쫓아. 여러분, 오늘날에도 누구든지 이 복음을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다 구원을 받고 영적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축복을 받아 누릅니다. 그리고 이게 뭐냐면 다 자기 자, 자유의지입니다. 선택을 잘해야 돼, 선택을. 내가 비록 애굽 같은 이 광야 같은 세상에 살고 있지만은 내가 사단을 받아들이, 받아들이느냐, 내 마음속에, 내 생각과 마음속에 에이! 하나님을 받아들이냐, 그 선택을 지가 하는 거예요. 목사가 여러분들 그 뭐 그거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천만에 만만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해요. 자기 자유의지로, 알겠습니까? 내 자아로, 내 어떤 인격으로 뭐냐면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예수를 선택할 것이냐, 어? 마귀를 선택할 것이냐. 여러분, 현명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지금. 지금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재물, 맘몬을 선택할 것인가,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가. 지금 시대는 그래요. 지금 맘몬을 쫓아갈 것인가, 예수님이 이야기했던 재물을 쫓아갈 것인가, 안 그러면 예수를, 하나님을 쫓아갈 것인가. 선택을 해요. 그 선택은 누가 한다? 내가 하는 겁니다. 내가. 알겠습니까? 여러분 개개인 각자가 하는, 목사가 해주는 게 아닙니다. 옆에 사람이 해주는 게 아닙니다. 지가 결정을 해야 돼. 결단을 하고 내가 천국 갈 것인가, 지옥 갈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준 거예요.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줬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비록 애굽 같은 세상에 지금 살고 있지만 교회를 통해서 민자를 통해 얼마나 복음을 외치고 있습니까? 그를 받아들이고 믿고 교회에 출석하고 하나님 섬기면은 천국으로 가는, 가나안, 영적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고, 그걸 안 받아들이면 뭐냐면 이 세상 멸망당할, 불, 불로 심판당할 때에 멸망당하는 거예요. 그럼 그 죽으면 끝이냐? 아닙니다. 그 변개된 몸은 지옥 가서 영, 영원히 살아야 돼. 영벌을 받고 불지옥에서.
그러니까 오늘날도 우리가 이과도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은 교회를 통해 주의 종들을 통해서 열심히 강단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잖아요. 그러나 예수와 하나님 믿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애굽 같은 세상의 사탄에게 이 문재인 정권에 사로잡혀, 문재인 사로잡혀가지고 핍박받고 결국은 문재인 종, 종살이 하다가 지옥에 떨어지는 거예요. 내가 왜 문재인이라 하는, 문재인이가 지금 뭐냐면 사탄이, 사탄이 괴수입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보면은. 그래서 내가 이 소리를 하는 거예요. 정신 차리세요. 내가 만약에 문재인이가 영적 사탄의 괴수가 아니고 내가 천벌 받을 거예요. 내가 이런 얘기하고. 사탄의 괴수입니다. 정신 차리세요. 그 전에 대통령하고 다릅니다. 저 그 전에 대통령들은 뭐 우파 대통령이고 뭐 좌파 대통령 이 정도에서 끝났어요. 이 문재인은 그런 차원의 대통령이 아닙니다. 주사파. 완전히 뭐냐면은 공산주의자입니다. 이만은. 그걸 알아야 돼. 그게 뭐, 뭐, 그 뒤에 누가 역사하겠습니까? 사탄이 역사. 그래서 내가 사탄의 괴수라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애굽 같은 이 세상에서 이 문재인 좌파, 이 주사파 정부에서 구슬치고 저 천국으로 인도할 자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명심하세요. 그리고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뭐냐, 기도 엄청 해야 됩니다. 내년 대선에서 대통령은 진짜 우파, 우파에서도 예수 잘 믿는 사람.
예.
저는 요새는 기도, 기도 생활, 기도를 바꿔서 본래는 황주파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것도 보니 믿음이 좀 약하더라고요. 황교안을 바뀌었어요. 황교안 같이 믿음 있는 사람을 하나님 세워가지고 정말 다윗같이 어? 딱! 이 나라에 딱 앉아서 영적 신정국가를 딱 세우고 어? 완전히 대한민국을 복음으로 통일시키고 북한을 복음으로 통일시키고 이 나라가 마지막 선교국가로 선교 한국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한국교회가 그 역할을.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나라에 불을 부어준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부어주고 있고 그래도 거지같이 안 만들면 왜 안 만드는 거 아닙니까? 이 좌파 시국에서도 하나님이 마지막에 이 나라를 불을 부어가지고 이 나라를 통해서 이 나라를 복음을 시키고 어? 이 나라 우리 이 나라 우리 한국교회를 통해서 이 뭐고 아시아와 유럽과 온 세계를 둘러서 마지막 이스라엘 땅까지 뭐냐면 우리나라가 주축이 되고 마지막 선교국가로 쓰임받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아멘.
우리나라는 뭐냐 그냥 이방 나라가 아닙니다. 영적으로 보면요. 이스라엘 열두 지파 안에 들어갑니다. 우리나라가. 알겠습니까?
예.
그걸 알고 있으세요, 여러분. 예수님과 같은 계열입니다. 우리가 셈, 셈입니다. 셈. 알겠어요? 셈 족속이에요. 우리는. 예수님 같은 족,
아멘.
같은 그 족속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이방이 아닙니다. 이방이. 이방이라 다 이방인 줄 압니까? 이방 나라인 줄 압니까? 우리나라는 영적으로 보면은 하나님의 족속 안에 들어가고 또 이 구체적으로 지금 이야기해 놓는 걸 보면은 단 지파에 들어간답니다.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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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족속이 단 지파, 열두 지파 중에서도 단 지파에 들어가. 민족, 우리나라 민족.
예.
그럼 우리나라 보통 나라입니까? 보통 나라가 아닙니까?
보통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마지막 때 들어서는 거예요. 만약 이방 나라 같으면 굳이 들어설 필요가 있겠습니까?
네.
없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뭐냐면은 세계적으로도 아주 중심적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재정학교도 그렇고 모든 영적으로 모든 걸 지금 세계적으로 보더라도 우리나라를 다 부러워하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이 대, 왜 부러워하냐? 만약에 우리가 남북 통일되면요, 그 어떤 나라도 우리를 감당 못합니다. 이겨낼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왜? 하나님이 지켜주기 때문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때문에 그게 선파워예요. 두나미스가 뭔가 알지요? 능력, 하나님 주시는 능력, 성령의 능력. 두나미스 우리나라를. 그걸 사용하는 거예요. 능력. 복음으로. 앞으로 보세요. 내 말 거짓말하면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초강대국, 가장 강한 나라가 될 겁니다. 영적으로나 모든 면에 있어, 육적으로나 모든 면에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하나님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사실을 알고 우리가 비록 이런 힘든 세상에 지금 있지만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야 돼. 해서 뭐냐면은 정말 이 나라가 일단은 정치가 바로 정상화돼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야 하나님 나라 일을 똑바로 해 나갈 수 있고, 왜냐하면은 오바에서 뭐 예수 잘 믿는 사람이 내년 삼월 구일에 대, 대선에 승리해 대통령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비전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계속 연결되잖아요. 여러분 미안하지만 오 년 동안 또 뭐 이제 완전 사회주의 속에 살라면 모릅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그럼 오늘 이 말씀을 주신 거는 저와 여러분이 비록 뭐냐면은 애굽 같은 광야 같은 세, 세상에 살고 있지만은 나를 구원하여 저 천국으로 인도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오직 예수님 통해서만 가능하다. 이 사실을 믿고 여러분들 그렇게 예수랑 승리하시길 예수님 축복합니다.
아멘.